뭐냐? 아, 토할 것 같아.
에?
건이 형 사진 왜 이래요 근데?
야, 촬영하는데 이런 데다 올려줘야지.
아씨. 야, 뭐야, 남친짤이야?
하... 어디에요? 저희 집 근처에요?
네.
배달밖에 안 시켜 먹는데 두 개 붙여야 되나? 집콕 맛집 투어 두 개 붙여야 돼.
아재 개그 하게 만들지 마.
없어요.
아, 지코 이거 내가 했는데. 다 붙여야지. 다 붙여야지. 난 노멘트.
휴가가 어, 나 잘 나오나? 어, 얘 누구예요? 오, 쟤 잘생겼다. 이, 이 사진이 좀 잘못됐는데. 거의 집에만 있으니까 집 하나랑 얘 또 휴가인데 후반기도 준비해야 되니까 운동도 해야지. 했어. 나 세 개째야.
어, 예. 계획형이에요.
엠비티아이가 어떻게 되세요?
아, 죄송해요. 제가 진짜 약간 옛날 사람이라서 누가 시켜줬으면 좋겠어요. 다 엠비티아이 막 그, 막, 막 아이가 어쩌고저쩌고 하는데 하나도 모르겠어요. 저.
누구예요? 권이에요?
집에서 쉴 때 주로 뭐 하세요?
저요? 게임이에요, 게임.
어떤 게임 하세요?
어떤 게임? 오딘.
내 사진 여기 왜 있지?
저요? 넷플릭스 봐요. 요즘에 넷플릭스는 안 보는데 그거 왜 오수재인가 드라마 재밌어.
왜, 왜 옷을
진짜. 형, 형 사진에 좀 한마디 좀.
강의 어딜 가든 막 딱 가면 딱 붙어 있어야지. 집콕형. 이 최호야?
예, 전부 다.
어디야 여기?
저기 여기 거기 남산타워 맞나?
여자랑 갔네.
아니,
아니야? 비밀이야?
아니, 아니 비밀 아닌데.
이거 내 놈 붙인 놈 누구야? <laughs> 힙합 에이트야?
촬영하는데.
어, 최호예요?
네.
오. 이야, 인물 좋다.
집콕형으로.
아, 뭐야 이거.
네. 맛집 투어, 관광지 여행.
집에서 쉴 때 주로 뭐 하세요?
쉴 때요?
네.
게임이요, 게임. 롤이요, 롤. 저 마스터요.
마스터라고요? 실버에서 마스터를 했지, 실버에서. <laughs> 실버의 실버 구간 마스터.
저 가. 아, 덥다.
아, 이거 하면 좀 재수없을 것 같은데. 두 개, 두 개예요. 집콕형은 아까 했고, 집콕 하다가도 직업정신. 운동도 하면서 쉬어야죠. 그게 최고의 휴식이라고 생각합니다.
관광지 여행. 최호 아니에요 이거? 최호 아니에요?
최호야?
뭐, 넌 뭐 했어?
저 집콕 있어, 집콕. 집콕? 네. 드라마 보세요. 오수재인가 그거죠.
왜 오수재인가?
저는 집콕형. 자요 그냥. 힘들어서. <laughs> 자야지 회복이 돼요.
그럼 지금 수원에서 지내고 계신 거예요?
네, 수원 숙소에서. 아직 이사를 못 해가지고 온 지 얼마 안 돼가지고.
아, 무슨 설명이 없어요. 빨리 빨리 붙이고 끝내주세요. 두 개 붙여도 되죠?
네.
아, 너무 못생겼다.
아, 진짜 못생겼다.
저 종이의 집 봤어요. 그거 다 봤어요. 한국판. 한국판 나온 거 알아요? 그거 재밌어요. 구표씨는 없다 봤어요?
어, 그건 못 봤어요.
못 봤어요?
네.
한번 보세요. 어디서? 그냥 뭐 집에서 휴가 쉬는 날?
아, 나 쉬는 날.
맞죠? 쉬는 날이죠?
네.
아, 나 쉬는 날. 쉬는 날? 쉬는 날 집콕이지. 무조건. 집에서 쉴 때 그냥 맛있는 거 시켜 먹고 넷플릭스 보고 자요. 어디 갈지는 계획하는데 가서는 그냥 즉흥인 것 같아요. 이엔티피.
아, 이 너무 싫어. 용감한 수호자로 가죠.
I의 A형.
진짜 근데 I는 잘못 나온 것 같아.
휴가 때 야구장 응원 많이 와주세요.